안녕하세요. 오차원아줌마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 홈플러스에 갔더니 이게 있더라고요. 라면이 먹고 싶어서 라면 파는 코너에 갔더니 딱 눈에 띄는 게 라면을 사려 갔는데 라면이 아니다 하면서 라면 코너에 있는 거는 또 뭔 일일까요? 모양은 라면 모양. 근데 라면이 아니래요. 그런데 라면 코너에 있었어요. 라면이겠죠? 그런데 라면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라면 맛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면 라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면 라면인데 라면이 아닌 척 하는 거예요? 여기는 라면이라고 써있네. 시원한 김치찌개 라면. 그래서 끓여 먹어보고 이게 도대체 라면이 아닌 맛이 무슨 맛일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물이 끓고 있는 동안에 간단하게 파하고 계란, 기본이죠. 파, 계란 이 세 가지만 넣고 끓여 보겠습니다. 대충 썹니다. 자, 끓여볼까요? 속재료를 한번 볼까요? 무엇이 들었나? 스프가 어떤 스프가 들었을까요? <gasps> 볶음 김치 스프? 그냥 스프가 아니네. 김치찌개 분말 스프? 이거하고 보통 이렇게 하나만 딱 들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뭔 볶음 김치 스프. 이상하게 느끼한 맛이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계란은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 치우고. 자, 조리법을 한번 볼까요? 조리법. 끓는 물 500에 면, 분말 스프, 김치 스프를 함께 넣고 4분간 끓여줍니다. 보통 라면하고 똑같네요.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 같습니다. 김치찌개 스프. 과연 무슨 맛이 날까요? 그리고 이건 분말 스프, 시원한 김치찌개. 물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분말 스프 먼저 한번 넣어볼까요? 넣었습니다. 다음에 시원한 김치찌개.
김치가 들었어요. 볶은 김치. 뜨거워. 건더기가 들었네. 김치찌개. 냄새는 김치찌개 냄새가 나긴 나네요. 다 끓으니까 통째로 하나 넣고. 조금 전에 친구를 만나서 맛있는 밥을 먹고 왔는데 곤드레 나물밥. 근데 이 뒤돌아서면 배가 고파. 뱃속에 거지가 들었는지 정말 살찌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어떻게 먹고 싶은데. 먹고 먹고 또 먹고. 인생 뭐 있습니까? 먹고 살자고 하는 것인데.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인생은 먹자고 태어나서 먹자고 돈 벌고 먹자고 살고 <laughs> 이게 맞는 말이야. 살자고 먹고 살자고 먹는 게 아니라 먹자고 사는 거야? 그게 그거지. 파. 국물을 먼저. 진짜 김치찌개 국물만 냄새가 나는데? 이게 국물 맛이 김치찌개, 짜지 않은 김치찌개 맛.
이 면발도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면발도 너무 가늘지도 않고 굵기도 적당해서 식감이 좀 있습니다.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 는 틀린 말이고 이것은 라면입니다. 맛있는 라면. 아, 맛있는 라면이라는 라면도 있는데, 아, 이것도 맛있네요.